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 방아다리 마을 상가주택단지에 조성된 동탄 산단 상권은 1천여 가구의 상가주택 거주자들과 인근지역 아파트 주민들을 비롯하여 동탄 산단 기업체 근무자들이 이용하는 식당이나 카페 위주의 요식업종이 많이 입점해 성업하고 있습니다. 보쌈집과 시래기 요리집, 흑돼지 등 오래된 맛집으로 알려진 식당들과 평가옥과 횟집, 스시집 등 다양한 식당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동탄 산단 상권 식당가의 특징은 먹자골목에 식당이나 카페들이 밀집해 다양한 먹거리가 있지만 주차가 편리한 너른공원에 접한 상가주택 1층 식당이나 카페들도 장사가 잘 되는 편입니다. 오늘 임대물로 나온 1층 상가는 주택단지 내부 2차선 도로변 외줄라인 상가로 이전에 닭갈비나 양고기 등 한식당으로 운영하였고 현재는 쭈꾸미 철판 요리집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프랜차이즈 체인 관리 등 사정이 생겨 긴급하게 식당을 양도하려고 하며 특별한 영업권리금이나 시설권리금 없이 빠른 인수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주차가 편리한 지역으로 음식 종류에 따라 장사가 잘 될 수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빠른 개업 가능한 동탄 방교동 1층 40평 식당은 홀시설 일체와 주방시설, 천정 에어컨과 배기시설 등 공조시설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으며 전체적인 시설 인수 조건은 중개비 정도 부담하시면 됩니다. 상가 임대료는 보증금 3천만원에 월 150만원이며 관련 사진과 영상 공유해보시고 문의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립니다. 감사합니다.